초록어린이재단에 매달 100만 원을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덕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조선시대의 실존하는 최고의 기인과 도사 전우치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우치가 선전관에 있을 때 무렵 함경도 지방에는 도적대가 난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도적들은 백성들의 재물을 빼앗고 살해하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점차 세력이 커져서 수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수천의 도적대 두목은 돌쇠라는 사내였습니다. 이 돌쇠는 힘이 장사이고 어떤 무기도 아주 잘 다뤘습니다. 그러니 인근 고을의 수령들이 군사들을 동원하여 이 도적들을 소탕하려고 시도하였으나 번번이 돌쇠의 엄청난 능력 때문에 실패하게 되었고 결국 임금님에게까지 보고하여 지원군을 보내달라 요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임금님은 신하들을 모두 모아서 이에 대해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어찌하는가? 함경도의 도적대가 세가 점점 커져서 주변 마을의 관군들도 어찌할 수 없다 하는데 경들은 어서 대책을 세우라.
그러니 신하들이 어찌해야 하는지 서로 난처해하며 대답하기를 주저했습니다. 그만큼 도적대의 규모가 너무나 컸기에 괜히 섣불리 나섰다가는 실패하면 아주 큰 낭패를 당하게 될 것이 자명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어찌하여 나서서 도적대를 물리치겠다 하는 이가 전혀 없는 것인가?
임금님이 노하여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선전관 전우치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습니다.
신이 홀로 나아가 도적들의 형세를 살펴보고 그들을 물리쳐 보겠습니다. 제가 도적을 소탕할 방법이 있습니다. 전하께서 허락하신다면 바로 놈들을 잡아오겠습니다.
오, 선전관 자네가 말인가? 그래, 좋다. 그대에게 도적들을 토벌할 토벌군의 대장을 맡기도록 하겠다. 선전관 전우치는 와서 대장의 검을 받아라. 그리고 부디 도적들을 소탕해서 함경도의 백성들을 살피거라.
임금님은 전우치에게 대장의 검과 함께 군사들을 맡겼습니다. 전우치가 토벌군을 이끌고 여러 날 만에 함경도의 도적들의 본거지 근처에 이르렀습니다. 그곳은 숲이 우거지고 온갖 기이한 바위들이나 커다란 돌들이 많은 곳으로 도적대가 수만이 되더라도 그들을 찾기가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전우치가 군사들을 산 아래에 둔 채로 혼자 새로 변하여 산속으로 날아들었습니다. 그리고는 하늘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니 마침 도적들의 우두머리 돌쇠로 보이는 사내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돌쇠는 기골이 장대하고 낯빛이 대추처럼 붉고 눈이 부리부리하였으니 전우치는 한눈에 그가 우두머리 돌쇠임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돌쇠는 수많은 부하들과 함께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하들에게 산짐승들을 많이 잡아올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수많은 도적대들이 산 곳곳으로 이 산짐승을 잡기 위해 흩어졌습니다. 이때로구나 그 모습을 본 운치는 산 중턱쯤 내려서는 나뭇잎을 집어들고 도수를 부려 그것들로 병사들을 만들고 무기를 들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병사들로 하여금 깃발을 높이 들고 진영을 갖추게 하였습니다. 그러니 가짜여도 제법 기세가 매서웠습니다. 전우치 또한 토벌대의 대장 복장을 하고 그들 앞에 섰습니다. 전우치가 말을 달리니 병사들이 뒤를 따랐습니다. 전우치는 순식간에 미리 파악해 놓은 도적대들의 본거지 앞까지 도착했습니다. 그곳은 커다란 강철 문이 굳게 닫혀 있었는데 전우치가 앞에서 도수를 외우니 순식간에 문이 열렸습니다. 그 안으로 들어서니 그곳에는 수많은 가옥들이 있었고 창고가 즐비했는데 창고마다 금은보화나 곡식들이 가득하니 마치 산속의 커다란 마을을 연상케 하였습니다. 전우치는 집들과 창고들을 지나쳐 더 나아가니 마침내 커다란 집을 하나 발견하였습니다. 전우치는 다시 도수를 부려 새로 변하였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집의 창문을 통해 안으로 날아들었습니다. 마침 도적대 우두머리 돌쇠는 사냥을 마치고 돌아와 안에서 여러 부하들과 함께 잡아온 산짐승들을 가지고 잔치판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돌쇠가 마치 한나라의 임금이라도 된 듯하였습니다. 전우치는 모습을 보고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니 어디선가 아주 커다란 독수리 한 마리가 나타나서는 잔치판의 음식상들을 모두 엎어놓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독수리의 날갯짓이 일으킨 강한 바람으로 수많은 깃발들이나 물건들도 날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가 날아가겠소. 도적대들도 독수리가 일으킨 바람에 몸을 가누지 못하고 간신히 바닥에 넙죽 엎드려 붙잡고 당황해 하였습니다. 그렇게 도적들을 한바탕 골탕을 먹인 전우치는 다시 토벌대들이 쉬고 있는 산 아래로 내려왔고 그곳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전우치는 다시 도적대의 본거지가 있는 산중으로 들어가 본거지 문 앞에서 외쳤습니다.
여봐라, 나라를 어지럽히는 도적놈들은 어서 나와서 내 칼을 받아라.
그러니 문을 지키던 병사가 황급히 돌쇠에게 달려가 이 사실을 고했습니다. 아이고, 대장 토벌대의 대장이라는 자가 문 앞에 와서 소리를 질러대고 있습니다.
뭐라고 토벌대가 왔다고. 당장 모두를 깨워 싸울 준비들을 하라 일러라. 내 이놈들의 쓴맛 좀 보여줘야겠다.
돌쇠는 그렇게 말하고는 직접 성문 밖으로 자신의 직속 부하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홀로 성문 앞에 서 있는 전우치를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너는 어떤 놈이기에 감히 나와 싸우고자 하는가? 겁도 없는 녀석이로구나.
그러니 전우치가 칼을 뽑아들며 말했습니다.
나는 왕명을 받아서 너희들 도적놈들을 소탕하러 온 전우치다. 도적의 숙의 돌쇠는 앞으로 나와 왕명을 받아라.
그러니 돌쇠도 칼을 뽑아 들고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니놈이 이 함경도 땅에 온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구나. 내 앞에서 감히 칼을 뽑다니. 내가 이 함경도에서 가장 강한, 아니지 이 땅에서 가장 강한 돌쇠다. 감히 나를 당해낼 수 있겠는가?
돌쇠는 그렇게 말하며 전우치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니 전우치도 그런 돌쇠의 칼을 막으며 맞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둘이 겨루기를 수십 합 두 사람의 무예가 아주 뛰어나니 마치 용과 호랑이가 어울려 싸우는 듯하였습니다. 새벽녘에 시작한 싸움은 해가 질 때까지 이어졌으나 승부가 쉽게 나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안 되겠다. 오늘은 날이 저물었으니 내일 다시 싸우자 좋다. 이렇게 두 사람은 다시 각기 자기의 진영으로 돌아갔습니다. 도적 소굴로 돌아온 돌쇠에게 부하들이 달려와 말했습니다. 아니, 대장과 이토록 호각으로 겨루는 이는 처음입니다. 참으로 용맹한 자입니다. 아무래도 만만히 봐서는 안 될 듯합니다. 그러니 돌쇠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네 말이 맞다. 하지만 내일 다시 싸우면 내가 저놈의 목을 벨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 대장을 잃은 토벌대를 모두 없애고 그대로 바로 임금의 목을 치러 가야겠구나.
그리고 그렇게 다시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돌쇠는 갑주를 입고 칼을 들고 다시 요새의 문을 열고 나가 외쳤습니다.
전우치인지 뭔지 아는 놈은 어서 나와라. 오늘은 승부를 내자꾸나.
돌쇠가 커다란 칼을 휘두르고 나오니 전우치 또한 나와서 맞서 싸웠습니다. 전우치가 날카로운 기세로 돌쇠를 몰아쳐 그의 목을 베려 하였으나 돌쇠의 칼 또한 전우치의 공격을 계속 받아쳤습니다.
제법 무예가 뛰어나다 하여 한번 놀아볼까 하였는데 이거 생각외로 무척 뛰어나구나. 아무래도 이 무예로는 승부를 낼 수 없겠다.
전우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는 속으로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러니 전우치의 몸이 아무도 볼 수 없는 속도로 공중으로 날아올랐고 그 자리에는 순식간에 가짜 전우치가 생겨나서 계속 돌쇠의 칼을 받아내고 있었습니다. 전우치는 공중에서 구름을 타고 아래를 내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저놈의 무예가 아주 쓸만하니 산채로 잡아서 순순히 내 말을 잘 따르면 죄를 용서하고 중이 쓰고 그렇지 않으면 그대로 죽여서 후환을 없애야겠구나.
그렇게 전우치가 계속 공중에서 돌쇠를 바라보며 쉬고 있고 돌쇠는 전우치가 도술로 만들어낸 가짜 전우치를 상대했습니다.
뭐냐, 벌써 기력이 다한 것이냐? 아까보다 움직임이 많이 느려졌구나. 네 놈의 솜씨도 아주 훌륭하지만 오늘 임자를 잘못 만난 듯하구나.
돌쇠는 아무것도 모르고 전우치의 움직임이 달라지니 전우치가 지쳐서 그런 것이라 생각하며 더욱 신나게 칼춤을 추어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짜 전우치를 궁지에 몰아베려는 찰나 갑자기 돌쇠는 하늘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도적의 수괴돌쇠는 여기를 보아라. 진짜 나를 찾고 있느냐?
돌쇠가 소리에 하늘을 보니 구름 한 덩어리가 있었습니다. 이 구름 속에서 갑자기 전우치의 모습이 나타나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니 뭐야. 돌쇠는 깜짝 놀라서는 그대로 뒤로 돌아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돌쇠의 앞에 또다시 전우치가 있었습니다. 돌쇠는 이번에는 뒤쪽으로 향했는데 거기에도 전우치가 있었습니다. 사방에서 전우치가 같은 모습으로 칼을 들고 달려드니 돌쇠는 당황하여 갈피를 못 잡고 헤매다가 그만 땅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영문을 몰라 하는 돌쇠를 보며 전우치가 외쳤습니다.
적의 수괴를 당장 포박하라. 이놈은 더 이상 싸울 여력이 없다. 지금이 기회다.
그러니 토벌대들이 땅에 주저하는 돌쇠를 붙잡아 꽁꽁 묶어버렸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우리 대장이 당했다. 큰일이야, 정말 큰일 났구나. 늘 상대를 공포에 떨게 하던 든든한 대장 돌쇠가 오히려 당하게 되니 도적들은 처음 있는 일에 모두들 혼란스러워하였습니다. 그러니 토벌군은 손쉽게 저항하는 도적들을 무찌를 수 있었고 수많은 도적들은 결국 무기를 버리고 항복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우치가 그들을 살피니 그들은 전우치를 보고는 외쳐댔습니다. 장군, 제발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우리는 이대로 잡혀가면 그대로 죽은 목숨입니다. 제발 살려주십시오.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 도적질밖에 달리 할 것이 없었습니다요. 제발 살려주십시오. 그러니 전우치가 한참 동안 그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너희들이 마을을 어지럽히고 도적질을 일삼고 살인을 저질러 죄가 가볍지가 않다. 허나 나 또한 이 함경도에 이르러 백성들의 피폐한 삶을 보았으니 너희들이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이 어찌하여 너희들만의 탓이겠느냐? 너희들 말대로 어쩔 수 없었던 부분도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니 딱 한 번만 더 기회를 주겠다. 이번에는 목숨을 살려줄 것이나 앞으로는 고향으로 돌아가 농사에 힘쓰고 착하게 살도록 해라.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내가 이 세상 끝까지라도 쫓아갈 것이다.
전우치는 그러면서 단 한 사람도 해치지 않고 도적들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니 돌쇠의 부하들은 머리를 조아리며 전우치에게 감사의 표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저마다의 고향으로 하나 둘 흩어져 돌아갔습니다. 전우치는 그런 다음 묶여있는 돌쇠를 보며 말했습니다.
도적들의 수괴돌쇠는 듣거라. 너는 뛰어난 용맹을 지녔음에도 재주를 나라를 위해 쓰지는 못할 망정 선량한 백성들을 괴롭히고 이 나라를 어지럽히는 곳에 썼으니 참으로 안타깝구나. 너의 죄가 죽어 마땅하다는 것을 네 스스로 알 것이다.
전우치는 그렇게 말하며 좌우를 둘러보며 외쳤습니다.
병사들은 들어라. 당장 이 도적의 수괴의 돌쇠를 밖으로 끌어내 목을 베어라.
그렇게 전우치의 병사들이 돌쇠를 끌고 가려 하니 돌쇠가 그들을 뿌리치고 전우치 앞에 엎드려 외쳤습니다.
저의 죄는 죽을 죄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허나 저에게도 한 번만 기회를 주신다면 장군의 뜻대로 이 나라를 위해 살아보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제 힘을 힘없는 사람들에게 쓰고 여태 저지른 죄를 속죄하고 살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단 한 번만 저에게도 다시 살아볼 기회를 주십시오.
돌쇠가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빌었습니다. 그러니 전우치가 병사들을 물리고 잠시 고민하더니 말했습니다.
네가 참으로 너의 잘못을 뉘우치고 옳은 길을 걷겠다 하니 죄를 용서하겠다. 하지만 만일 또다시 이런 일이 생긴다면 그때는 내 칼이 직접 너의 목을 벨 것이다. 그리 알거라.
고맙습니다. 저를 부디 장군님 밑에 수하로 써주십시오. 장군님의 명이라면 어떠한 것도 하겠습니다. 전 여태 저희 힘만 믿고 자만했지만 장군님과 싸움에서 알았습니다. 저의 능력은 장군님의 발끝도 못 미친다는 것 말입니다.
전우치는 그렇게 돌쇠를 풀어주었습니다.
네가 그동안 모아둔 곡식과 재산들은 함경도의 백성들에게 나눠주도록 할 것이다.
예, 당장 창고문을 열겠습니다요. 이것은 어차피 백성들 것이니 모두 돌려주겠습니다.
돌쇠는 즉시 도적 소굴에 있던 창고문들을 열어 곡식들과 금은 보화들을 꺼내도록 하니 그 양이 너무나 많아서 한동안 함경도의 백성들이 먹고 살 걱정이 없게 되었습니다. 전우치는 임금님에게 그동안 있던 일을 전하고 돌쇠를 살려줄 것을 간청하니 임금님은 전우치 말대로 돌쇠를 장수로 임명하고 오랑캐가 많은 북쪽으로 보냈습니다. 전우치의 생각대로 돌쇠는 국경에서 많은 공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그렇게 전우치는 큰 도적 돌쇠를 개과천선시켜서 나라의 큰 걱정거리를 나라의 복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황당한 옛날 이야기 전우치였습니다. 적을 아군으로 만든 전우치의 능력은 요즘 우리들도 한 번쯤 생각하면 어떨까요? 옛날 옛적에 남편을 일찍 잃고 혼자가 된 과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인가 이 과부의 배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불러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세상에 저 집 사는 여인 배를 보았나 임신을 한 것 같던데 그러게 남편도 없는데 어찌 아이를 가졌을까. 동네 사람들이 남편도 없는 과부가 임신했다고 수군거렸고 그런 마을 사람들에게 과부는 밤이 되면 어떤 이상한 남자가 자꾸만 집에 들어와서 잠을 자고 갑니다 하였습니다. 아니 그게 정말인가. 남자 뭐하는 놈인지 알고 전혀 모르겠어요. 자고 있으면 비몽사몽간에 들어와서 옆에 누워있다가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동네 사람들은 남자의 몸에 실을 묶고 실을 뒤따라가 보라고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과부는 동네 사람들의 말대로 이 남자의 몸에 실을 묶어서 남자가 사라질 때 실을 따라가 보았는데 놀랍게도 어떤 동굴이 나왔습니다. 아니, 이런 동굴에 산단 말인가 사람이. 이 과부가 그곳에 들어가 보니 웬 구렁이의 허리에 실이 감겨 있었습니다. 이럴 수가, 구렁이였다니. 과부는 너무나 놀라하며 마을로 달아나서 돌아왔습니다. 그 뒤 달이 차서 과부는 아이를 낳았는데 이 아이가 온몸에 비늘이 덮여 있고 날개가 돋은 아이였습니다. 그것을 본 동네 사람들은 구렁이와 정을 통해 태어난 아이라 하여 질통정이라고 아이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훗날 삼별초의 유명한 장군이 되는 김통정입니다. 김통정은 자라면서 활도 잘 쏘고 무예에 뛰어나며 무척 용맹해졌습니다. 그러니 재주를 살려서 군에 들어가게 되었고 고려시대 경찰 또는 전투의 임무를 수행했던 부대인 삼별초의 장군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몽골군과 굴욕적인 화친을 맺은 고려 조정에서 삼별초 해산 명령을 내리게 되었으니 그것을 거부하고 삼별초를 이끌고 강화도에서 봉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서해 연안 일대를 공격하면서 남쪽으로 향했고 진도를 거점으로 고려 서해바다 연안의 세금을 운반하는 길을 차단하였으며 제주도를 공격해서 그곳을 후방기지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내륙 지역을 공격하여 몽골군들을 죽이는 등 세력을 떨쳤습니다. 하지만 몽골군과 고려군이 연합하여 진도를 공격하였고 이에 함께 뜻을 같이 하던 장군들이 전사하는 등 큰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이럴 수가, 이번 몽골군과 고려 관군의 공격으로 피해가 너무 막심합니다. 많은 장군들이 전사하였으니 이곳 진도를 더 이상 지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주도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부하가 그렇게 말하니 김통정은 남은 삼별초들을 이끌고 제주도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김통정은 삼별초를 지휘하며 끊임없이 고려 조정과 몽골군을 괴롭혔습니다. 고려 조정에서는 김통정과 삼별초를 회유하려는 시도를 여러 차례 하였으나 모두 실패로 돌아갔고 결국 고려 관군과 몽골군의 연합군이 이 김통정 장군과 삼별초를 잡으러 제주도로 공격해왔습니다. 이때 김통정은 서둘러 성 안으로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철문을 굳게 닫았습니다. 그때 아기를 업은 한 여인이 미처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여 성 밖에서 외쳤습니다. 아이고, 아직 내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나를 들여보내주세요. 하지만 적군이 몰려오니 김통정은 어쩔 수 없이 외쳤습니다. 그럴 수 없소, 알아서 살 길을 찾으시오.
이미 늦었소. 그렇게 김통정은 아기를 업은 여인을 들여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굳건히 성의 방비를 시작했습니다. 적이 성문 앞으로 왔으나 워낙 성문이 튼튼하였으며 그곳을 지키는 김통정의 전술이 아주 신묘하였기 때문에 이 성을 무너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어려움에 빠진 고려 관군을 이끄는 장수 김방경이 이 성을 공격하기 위하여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 성문을 어찌 넘을 수 있단 말인가, 방법이 없는가. 김방경이 그렇게 성 근처를 돌며 고민하고 있었는데 근처에서 아기를 업은 한 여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은 김방경에게 말했습니다. 불을 떼면 철문이 녹을 텐데 그때 성문을 부수고 쳐들어가면 될 것입니다. 그러니 김방경은 아기 업은 여인이 가르쳐준 대로 하였고 성문을 열고 들어가서 삼별초군을 진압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삼별초를 지휘하던 김통정 장군은 도술을 부려서 날아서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김통정 저자를 놓치면 모든 것이 다 헛수고다. 저자를 잡아라. 바다로 도망을 쳐버렸으니 어찌 잡습니까? 아무리 화살을 쏘아대도 어찌 된 일인지 화살이 다 튕겨져 나옵니다. 도망가는 김통정에게 아무리 화살을 쏘아도 다 튕겨져 나오니 고려군과 몽골군은 몹시 난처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시 아기를 업은 여인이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저자의 몸은 단단한 비늘로 되어 있습니다. 장수 하나는 제가 새로 변하게 해드릴 것이고 또 다른 장수는 모기로 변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김통정을 쫓으면 곧 잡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김통정의 목을 치시면 반드시 이 재를 뿌리십시오. 그러니 장수들은 여인의 말을 따라보기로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아기 업은 여인이 새로 변하게 만든 장수는 김통정 장군 머리 위를 날았고 모기로 변하게 만든 장수는 김통정의 귓가에서 앵앵거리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 새가 왜 자꾸 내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것인가? 김통정이 머리 위로 날아온 새를 이상히 여겨서 올려다보았습니다. 그러자 김통정의 목에 있는 비늘 사이에 작은 틈이 생겼습니다. 그때 모기로 변했던 장수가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옴과 동시에 검을 꺼내서 비늘 사이의 틈으로 김통정의 목을 내리쳤습니다. 그리고 김통정의 목이 떨어지자 얼른 아기 업은 여인이 준 재를 뿌려서 목이 다시 붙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김통정은 죽어가며 내 백성들이여 물이나 잘 먹고 살아라 하면서 발로 바위를 찍었는데 바위에서 샘물이 솟아올랐다고 합니다. 이 샘물은 아직도 있으며 장수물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려와 몽골의 연합군은 김통정의 신기한 도술을 보고는 자식들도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김통정의 아이를 가진 김통정의 부인도 찾아내었는데 이 부인의 뱃속에는 9마리의 새끼 매가 있었기에 모두 불로 태워서 죽였다고 합니다.
이때 그들이 죽으며 흘린 피로 인해 인근 일대가 붉게 물들게 되었고 제주도 사람들은 이곳을 붉은 오름이라 불렀다고 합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